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BMW 연말 할인 기다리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오 시리즈 소개해드리면서 연말 프로모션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출고할 차량은 BMW의 main selling car 오 시리즈죠. 오이공아이 M 스포츠, 그 중에서도 항상 인기가 많은 화이트 모카, 일명 화모 조합입니다. 자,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항상 물량이 그달 들어오는 입항 물량이 그달 다 판매가 되는 아주 인기 많은 조합인데, 특히 이 화이트 컬러 같은 경우는 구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원래는 대기 계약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소요되는 컬러지만 지금 입항 물량이 많이 들어와 있으니 빠르게 재고 확보도 해드리고, 그리고 연말 좋은 프로모션으로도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오이공아이 전면부 보면 모든 지금 상태가 순정 그대로입니다. 그릴도 보시다시피 크롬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iconic glow 옵션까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멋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헤드라이트도 역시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 되었죠. 이렇게 부등호 모양으로 디자인 되어 있어서 BMW의 시그니처 상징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M 스포츠의 특징하면 또 범퍼 디자인이죠. 하단부 범퍼 보시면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디자인이 구획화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MW 화이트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블랙과 투톤으로 역동적이고 젊은 감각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으로 가보시죠. BMW 오 시리즈의 측면부인데요. 휠베이스가 삼 미터에 가깝고 전장이 오 미터가 넘습니다. 그만큼 요즘 트렌드인 큰 차를 선호하시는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서 오 시리즈도 굉장히 커졌습니다. 보시면 윈도우 몰딩이 이렇게 블랙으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frameless door도 들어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측면부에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자, M 스포츠를 선택하면 하단부가 또 블랙으로 사이드 스커트가 디자인되어 있죠. 그래서 외장 컬러가 화이트, 그 다음에 하단 스커트 블랙으로 해서 역시 깔끔하고 역동적인 느낌 강조가 됩니다. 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십육 년식으로 변경된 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브레이크 캘리퍼가 파란색이 있죠. 그 안에 원래 이제 M 로고가 컬러로 들어갔었는데 후면부에는 M 로고가 아예 삭제가 됐고요. 전면 휠에는 그 컬러 프린팅이 화이트 톤으로 그냥 깔끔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앞 휀더에 M 스포츠를 상징하는 이 M 배지가 있었는데 이십육 년식에는 아쉽게도 그게 삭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애프터 마켓을 통해서 여기에 간단한 로고 부착도 하실 수가 있으니까 큰 옵션 삭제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마지막 M 스포츠 오 시리즈의 후면부 모습인데요. 리어 라이트가 역시 굉장히 멋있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BMW의 상징 후면부에는 L자형 리어 라이트죠. 그래서 역시 L shape의 시그니처 디자인이고요. 테두리는 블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역시 젊고 감각적이고 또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했고요. 하단부 범퍼를 보게 되면 블랙 디퓨저가 포인트죠. 그래서 굉장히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블랙 디퓨저가 M 스포츠의 특징입니다. 자, 역시 화이트 톤이랑 투톤이 대비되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 트렁크 공간은 오백이십 리터. 이렇게 보시면 기존 풀 체인지 전 모델과 트렁크 공간은 동일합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본 결과 골프백도 최대 세 개까지 실리는 아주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킥모션으로 자동 개폐 가능하시고요. 원터치로 전동 트렁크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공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이공아이 이 열 공간에 탑승을 해봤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특히 legroom 여유가 있고요. 휠베이스가 무려 삼 미터에 가깝기 때문에 legroom 여유롭고 머리 공간도 좋습니다. 왜냐면 전고가 이전 세대 대비해서 높아졌기 때문에 머리 공간에서도 충분히 여유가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성인이 최대 세 명까지 앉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마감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베간자 가죽이긴 한데 이렇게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컬러감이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블랙과 투톤을 이루기 때문에 도어 쪽 트림에서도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 있네요. 오 시리즈에는 전부 하만카돈이 기본 탑재가 되어 있고 높은 급으로 가면 더 상위급의 사운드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대망의 일 열 탑승을 해봤는데 일단은 스티어링 휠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D컷으로 잘렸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를 반영한 신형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고요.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운전자 쪽으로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더불어서 이쪽으로 살짝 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손을 뻗어서 조작하기도 굉장히 수월합니다. 자, 그리고 또 눈에 들어오는 점, BMW 실내 그 인테리어를 책임지고 있는 ambient light가 인터랙션 바라는 그런 옵션을 통해서 굉장히 화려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예전 ambient light 같은 경우는 그냥 디자인적으로만 좀 고급스러움을 표현했다면 이제는 간단한 정보까지 보여주는, 예를 들면 비상 깜빡이 누르면 이렇게 실내에도 빨간색으로 깜빡이가 들어옵니다. 혹시 경고할 것이 있거나 알림 등이 뜨면 역시 색깔을 통해서 운전자에게 전달을 해줍니다. 그리고 옵션적으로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반자율주행, 프로페셔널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면부의 주행 정보를 알 수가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겨울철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 그리고 차체가 크기 때문에 후진 주차할 때 필요한 sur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는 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sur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 시리즈에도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한 개방감과 채광을 전달을 해줍니다. 그래서 넓은 공간을 더욱더 개방적이고 넓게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BMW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시리즈, 그 중에서도 오이공아이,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컬러 화이트 브라운 시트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화이트 브라운 시트를 이렇게 빠르게 출고할 수 있는 건 BMW가 많은 양의 오 시리즈를 입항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께서는 연말 할인까지 노리실 수가 있으니까 왼쪽 상단에 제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을 한번 주십시오. 그러면 빠른 재고 확보 그리고 높은 수준의 프로모션까지 제가 책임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 BMW에는 다양한 금융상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 시리즈가 금융상품이 가장 좋습니다. 스마트 할부라고 해서 장가형 할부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저금리가 들어가고요. 선납금을 높이면 높일수록 금리가 낮아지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은 월불입금으로 차량을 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차량 교체가 더욱 수월하다는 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운용리스도 많이 하시는데 운용리스 같은 경우는 역시 저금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최초의 몇 개월 동안은 월불입금 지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 차량을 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사 파이낸셜 운용리스 같은 경우는 차량 처분에도 훨씬 메리트가 있다는 장점도 있으니까 꼭 이 부분은 참고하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멋진 차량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